사연을 먼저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희 아버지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왕기로 하신 재산보다 빚이 훨씬 많은데 상속 포기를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상속 한정승인이 좋을까요? 상속 포기가 좋을까요?
자, 상속 한정승인과 상속포기. 먼저 상속포기는 말 그대로 상속을 포기하는 거죠. 소극적 재산, 적극적 재산 모두 받지 않겠다는 의사표시입니다. 그런데 이 상속포기는 특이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법적 상속순위라는 게 있다는 것 기억나시나요? 선순위 상속자가 상속 포기를 하게 되면 다음 상속자에게 상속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속 포기의 경우에는 법정 상속순위 안에 있는 가족들 모두가 상속을 원치 않는다면 다 같이 모여서 포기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자기가 모르는 사이에 상속이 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속 한정승인. 한정승인 역시 상속 포기와 마찬가지로 상속 채무가 남아있는 재산보다 많거나 혹은 많다고 예측되는 경우에 진행하는 절차입니다. 상속받을 채무에 대한 변제를 상속받을 적극적 재산 범위 내에서 변제하는 방식을 뜻합니다. 쉽게 말해서 망자의 재산에서 채무를 뺀 것이 제로가 되게 해주는 제도입니다. 망자가 남겨간 적극재산이 1,000만 원인 경우, 그런데 채무, 소극재산이 3천만 원인 경우 상속 한정승인을 하게 되면 망인의 적극재산 1,000만 원만큼 상속이 이루어지고 1,000만 원만큼 채무를 변제하도록 해서 남는 채무가 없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